남미 파라과이의 우리의 춤과 가락이 선보여 시민들과 동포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를 돌며 공연을 펼치는 공연단은 관객들의 환호성에 힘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에서 고용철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신명나는 북춤에 이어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부채춤이 선보이자 관객들 시선이 고정됩니다. 우리 춤을 보자 고향 생각이 절로 난다는 동포와 빠른 춤사위가 인상적이라는 관객이 나름대로 공연을 분석해 봅니다.
공연이 너무 창의적인 작품도 많았고 같은 전통 무용이지만 이제 제가 그동안 봤던 거에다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 사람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무대였던 것 같고요. 어떤 그 한국인으로서 어떤 자존심 내지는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느꼈어요.
Yo soy Gustavo Rodríguez y primera vez que veo este evento de Corea y realmente me quedé muy conmovido e impresionado porque es maravilloso realmente. Yo creo que cada danza o movimiento que hicieron tiene su significado.
파라과이 공연을 맡은 문광부 산하 서울예술단은 지금까지 모두 40여 나라에서 800회 공연을 펼친 베테랑 공연단입니다. 예술단을 이끄는 단장은 몸은 힘들어도 어딜 가나 동포 관객들의 환대에 감동을 받곤 한다고 말합니다.
남미 쪽은 우리 교민들을 위주로 공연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외교, 상공 모든 쪽에 관계자들을 모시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원들도 공연을 위해 50시간이 넘게 비행했지만 관객들의 뜨거운 격려에 힘입어 피곤함도 잊은 채 공연을 펼쳤습니다. 공연단은 파라과이 공연을 마친 뒤 이웃 우루과이로 건너가 또 다른 미지의 관객과 만났습니다. 한국에서 온 예술공연단은 고국 문화에 목말라 있던 동포사회뿐만 아니라 파라과이 사람들에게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에서 YTN 인터내셔널 고영철입니다.